다 같이 살아가요. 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고용관계 이런 것들이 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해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이러한 변화 속에서 그러니까 개인들이 결국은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적응을 하게 되는데 현실은 지금 보게 되면 완전히 시대 부적응자로 지금 가고 있죠. 지금 최근에 보게 되면 이게 어느 동아일보가 이런 게 있더라고. 찾다 보니까요. 한국 뭐 엠포 세대, 중국 탕핑족, 뭐 오야가차 뭐 이렇게 가는데 젊은 이게 무슨 뭐 저기 코로나 위기 이후입니까? 이거 옛날부터 있었었지 이미. 예? 새삼스러운, 새삼스러운 얘기도 아니죠. 이렇게 되는 이유가 아이들이 학력은 높은데 그러니까 이 시대 변화에 적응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은 국가, 기업, 개인이 모두 다 위기에 있는 거예요. 미래가 없는 거예요. 미래가 없습니다. 국가는 뭐냐면은 소위 일거리 만드는 게 그거하는데 산업이라는 게 나을 산자에다가 일업자입니다. 일거리 만드는 거예요, 결국은요. 근데 우리나라는 제조업 이후의 사회를 못 가고 있어요. 못 가고 있습니다. 기업은 뭐냐면 새로운 수익사업 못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반도체하고 여러분들 스마트폰 하는데 스마트폰은 이 포화 상태 지난 지 오래됐고 기기 제조는요. 예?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소위 말해서 우리가 반도체라는 것이 언제 때 사업입니까, 이게요. 예? 이거 가지고 평생 어떻게 먹고 산다는 보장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미래차 생태계 중심으로 얘기할 때 우리는 그러니까 지금 뒤늦게 지금 플랫폼화도 해야 되고 경제를 하면서 뭐냐면 동시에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이 직면하고 있는 이런 문제까지도 같이 풀어야 되는 거예요. 후발주자지만은, 후발주자지만은 그러니까는 선발주자가 갔던 것을 참고사 반면교사로 삼아가지고 우리는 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교육이라는 것이 저는 핵심적인 거라 이겁니다. 근데 교육이 뭐냐? 여러분 잘 알잖아요, 지금요. 인공지능 기술 시대 속에서, 인공지능 기술 시대 속에서 뭐 여러분들 많이 우리가 쓰는 표현이지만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요? 우리가 기존에, 기존에 있는 답, 기존에 있는 지식을 습득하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예? 의미가 없잖아요. 변호사가, 변호사가 사건 수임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뭡니까요? 저, 기존의 판례를 찾는 겁니다. 그 비슷한 판례를요. 그 판례 찾는 거 인공지능이 훨씬 더 잘 찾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러니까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사람이 할 필요가 없는 일인 거예요. 그 뻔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 현장, 현장의 교육은 뭐냐면 이거예요. 여전히 정해져 있는 답, 기존에 있는 답들을 누가 빨리 습득하느냐. 이거 아이들 몰아, 몰아, 몰아붙이고 앉아 있는 거잖아요. 선행학습이라는 것도 뭐예요? 그거 누가 빨리 하느냐에 있어서 미리 그러니까 좀 나눠서 좀 덜어서 덜어주겠다는 거 아닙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기존의 교육은 완전히 사망 선고받은 지 오래됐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부모처럼 살기 싫고, 요즘 아이들 다 그렇죠. 부모처럼 살기 싫죠. 근데 부모보다 학력도 높아. 근데 부모만큼도 못 살아, 못 살아. 예? 이게 현실이잖아요. 아이들이에요. 이런 세대들을 양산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 선생님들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그런 점에서 에, 우리 교육이 지금 그러니까 자율노동이 가능한 인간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자율노동이 가능한 인간을 만들어내고 있는가? 그리고 플랫폼 생태계의 속성에 맞는 그러니까 그러한 교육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저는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국가적으로는 그러니까 산업, 어, 미래 먹거리 산업이 없는 문제, 기업은 미래 수익 사업이 없는 거, 그다음에 지역, 지방 소멸, 지역 소멸하고 청년 일자리, 이게 다 맞물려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맞물려 있는 문제예요. 울산이 백만 명이 좀 넘다 그러더라고요. 인구가요. 근데 그게 백만 명 무너질까 봐 지금 걱정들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울산만 해도 제조업체가 많은 데잖아요. 근데 제조업체 안 간다 이거예요, 젊은 애들이요. 저는 그 제조업체 안 가는 거 이해를 해야 된다고 그래요. 우리, 우리 젊었을 때, 저희 고등학교 때 뭐 이렇게 보게 되면요. 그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들 보게 되면 농사 짓기 싫어가지고, 예? 부모가 올라와서 자취방에 와가지고 너 공부 안 할 거면 내려와서 똥찌개나 지으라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그거 싫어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도 있었었어요, 실제로요. 농사 짓기 싫어했잖아요. 우리 그때 뭐냐면 칠십 년대 대개 보게 되면 뭐 이건 국제통상이니 뭐 이런 쪽으로 관심들을 갖고, 그거 당연한 겁니다. 젊은 사람은 새로운 것에 그러니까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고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제조업하기 싫어한다고 관심 없다고 그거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새로운 기술에 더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새로운 기술과 관련된 분야에 젊은 애들이요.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지방은 바로 뭐냐? 전통적인 산업이 완전히 집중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예? 전통 산업에 완전히 묶여 있는 곳이잖아요. 예? 근데 거, 거기에 청년들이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관심도 없고, 예? 그러니까 거기 떠나겠다는 건데, 예? 떠나겠다는 거잖아요. 그거를, 그걸 말릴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결국은 저는 그래서 우리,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방에 가면 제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지방이 갖고 있는 유산은 우리가 이십 세기 유산, 이십 세기 유산으로 전통 산업들, 이거를 그러니까 여기다가 결국은 시간을 벌기 위해서 과도기에서는 이십일 세기 칼라를 입혀야 된다. 이십일 세기 칼라를 입혀야 된다. 우리가 가장 강한, 강한 경쟁력이 뭐냐? 최근에 뜨듯이 K문화입니다. K문화예요. K문화. 이게 그러니까 지금 문화를, K문화를 주도하고 있는 건 칠십 년생 전후하고 구십 년대생 이후가 지금 이게 결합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세대적으로 보게 되면요. 근데 그랬을 때 이 K문화를 그러니까 전통산업에다 입혀야 되는데 얘네들을 그러니까 고용하려고 하지 말아라. 제발 좀. 예? 지방의 제조업체 사장님들한테 제가 그래요. 제발 고용하려고 하지 마라. 젊은 사람들한테. 얘네들 사업의 파트너로 그러니까 생각해가지고 당신들 제조업 제품들의 지금 문제가 뭐냐. 판로가 지금 우리가 제한되어 있는 거 아니냐. 매출이 안 느는 거 아니냐. 시장을 되는 거. 최근에 우리나라 여러분들 지난해 수출이라든가 이런 거 보게 되면요. 중소기업이 갑자기 엄청나게 약진을 했어요. 갑자기. 자본가도 굉장히 약진하고요. 그 이유가 중, 그 이유가 중소기업 제품이 갑자기 경쟁력이 생긴 것도 아니에요. 한국의 이미지 개선으로 같이 덩달아서 가고 앉는 거예요. K문화로. 오징어 게임 하면서 그러니까 라면 수출 잘 되고 뭐 추리닝 장사 잘 되고 뭐 이렇게 이러는 것처럼요. 그러면 이 속에서 저는 지역사회 경제, 지역사회와 경제를 플랫폼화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지역사회는 우리나라 역사가 깊은 나라다 보니까 우리나라 어, 이 소위 무형 지식재산이 많은 나라예요. 이걸 엔에프티화 시켜라. 에? 하게 되면은 젊은 친구들이 이런 거 하려면 관심 있어 해요.
관심 있어 합니다. 그 지방에 내려와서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칼라를 더, 전통적인 산업에다 더, 덧붙이고 그 경험을 살려가지고 자기들이 창업을 했을 때 그걸 지원해주기 위해서 소위 이재명 후보에게는 경제 기본권들 이런 거를 좀 지원을 해주고 하게 돼가지고 지역에 다시 돌아오게 젊은 친구들이 그러니까 서울에 있어봤자 별, 별게 없잖아요. 삼십 살 넘어가면서 초조해 있지만 하고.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그런 자기들이, 걔네들도 뭐냐면 자기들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욕망들이 있다고요. 그 하고 싶은 거를 풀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 조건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 지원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경제가 플랫폼화 되는 것은 저는 피할 수 없는 길이라고 봐요. 왜? 우리가 과거에 도시로, 도, 젊은 사람들이 농촌에서 도시로 도시로 갔듯이, 예? 갔듯이요. 근데 다시 지금은 이제 뭐냐면 플랫폼화 된다면은 지방으로 다시 오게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왜? 플랫폼화라는 것은 어떤 물리적인 공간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니기 때문에요. 결국은 뭐냐면은 에, 이러한 것이 이제 과도기적인 거지만 근본적인 것은 사람을, 사람을 그러니까 새로운 인간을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이겁니다. 아이들이 그러니까는 플랫폼을 만들지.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외국에서 사는 젊은 애들 얘기 들어보면요. 미, 미국 기업이나 외국 기업들이 만드는 거대한 플랫폼의 하나에 들어가서 한 부분으로 자기들은 역할하는 거. 그 정도가 자기들이 하는 최선 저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박근혜 때 그러니까 무슨 예를 들어서, 어, 숙박 공유 플랫폼, 차량 공유 플랫폼을 육성하겠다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막 그러니까 그 관련 산업들을 뭐 이렇게 규제해놨는데, 제가 그때 그랬었어요. 방송 나와서. 왜 우리는 그런 걸 하게 되면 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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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다꺼리를 하려고 그러냐. 왜 우리나라 젊은 애들한테서는 그 사업 모델 자체가 안 나오냐, 머릿속에서. 최초의 그 사업 모델들이 안 나오냐를 좀 생각 좀 해라. 고민 좀 해달라. 정책 설계하는 사람들한테. 그 문제가 교육 문제라 이겁니다. 아이들이 그러니까, 아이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사업, 창업할 수 있는 능력은 초중고등학교 때 언제 가르칩니까? 가르치지 않고 창업하라고 지금 막 대학교 갑자기 와가지고 창업하라고 그랬을 막 이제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다 음식점이라고 하고 이제 그러죠. 카페나 하려고 하고 그러죠. 창업할 수 있는 능력을 언제 가르쳤어요? 언제 가르치고 있습니까, 우리가요? 그렇죠? 근데 그런 점에서 아이들은 지금 어쨌든 간에 이십일 세기 이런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기술에 애들이 관심 있는 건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럼 이쪽으로 그러니까는 이쪽에, 이쪽에 아이들이 적응하고 살 수 있게 해줘야 되는, 해줘야 되는 게 아닙니까? 저는 그, 거기에, 거기에 그러니까는 아이들이 그러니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 에, 지원해 주는 게 바로 교육의 핵심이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 길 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